아니, 둠피 있어요. 둠피 미스. 둠피 윈디. 위도 오른쪽 아래. 어? 천천히 해볼까, 이거? 개사기. 디바 뻥 시켜놨어. 이거 같이 잡으러 와줄 사람. 아, 나 못 잡아, 이거. 아, 너무 못하잖아.
치료가
들어올 거면 들어와. 들어올 거면 들어와봐. 들어와. 아, 야, 들어가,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자. 윈디 go go, 윈디 go go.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내가, 내가 지켜줄게, 안 하는.
슬슬 있는가?
야, 이 층에, 이 층에 저거 있다. 내려볼래? 디바님. 이거 야타님 먼저 가요. 뚜벅이, 뚜벅이 먼저 가자. 뚜벅이 먼저 가자. 내가, 내가, 내가 비켜줄게. 바로 한번 가볼래, 일단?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디바님 너무 좋았어. 야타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야, 얘도 카.
또 날 막지 못.
아, 펄스만.
날 멈출 수 없어.
우리도 초월 있잖아. 우리도 초월 있어. 우리 초월 있어. 초월 쓰지? 계속 홀딩해봐. 계속 홀딩해봐. 윈선이 안 보여. 그 있죠. 거기 안 보여.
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나필이야, 아나필이야. 좋았어.
아니, 점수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거 힐러님들, 힐러님들 이거 위치 같이 있어야 돼. 그래 내가 지키기가 편해. 내가, 내가 잘 봐줄게. 이거 상대 위에 위도, 위도 있는데 빠졌다. 위도 빠졌어. 상대 윈스턴, 윈디겐, 윈디겐지. 위도 있어 아래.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야, 디바 뻥 시켰어. 천천히 해볼래? 천천히 해볼래? 이거 앞에 자르자 이거. 까지? 너무 빨리 간 거 같은데? 아, 이러면 못 크다 가는데. 아, 두 가... 안에 나와봐. 어우, 깜짝이야. 이거 거점 갔다 와야 돼, 윈스턴님.
아무도 내게서 숨지.
거 잘랐어.
우리 사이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이거 바로 야타봐. 겐 잘랐거든, 겐 잘랐거든. 이거 윈스궁도 있어. 괜찮아, 할만해. 이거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이거 막아, 이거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다시 싸워야 해요.
윈스님 이거 살아와야 돼. 빼꼼, 빼, 빼꼼을 하지 마세요, 님들아. 아, 왜 이렇게 빼꼼을 하는 거야, 우리 팀. 디바님이 들어가줘야 돼, 윈스고. 생존궁으로 쓰세요, 제발. 빌드 못하는 거야, 우리 팀. 아, 제가, 그냥 제가 할게요. 힐러 해주세요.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날 치료해줘.
민선이 나와봐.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맞는 거야? 아이고. 야, 윈선 밀었어, 이거. 몰라, 뭐, 윈선부터 볼래? 아, 나 잘렸다, 이거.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천천히 해볼래요? 상대 이거 윈선 없거든요. 위도도 없어. 들어가죠, 들어가죠. 이거 앞에 야타, 야타 던졌다. 상대 야타 던졌다. 디바, 디바 메카이도 있어요.
아나 방 안에 필이야. 아나 방 안에 필. 왼쪽 방.
아나 필이래, 방 안에.
스킬 아예 없었대.
윈선부터 봐, 윈선부터 봐, 윈선부터 봐. 송 하나 좀 이따 자르자.
앞에 송 하나 있어.
송, 송 하나 이따 자르자, 이따 자르자.
됐다
메카 많이 찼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내가 막을게. 메카 시켰어. 상대 월액이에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 우리 서로 꼈어. 가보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날 치료.
아, 일로와.
아, 이게 나 뒤로 뺐어.
죽음뿐.
얘도 왼쪽에 있어요? 야타, 야타, 야타.
이거 야타부터 바로 볼래? 야타카.
얘도 왼쪽.
이거 원숭이부터, 원숭이, 원숭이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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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필인데 저거. 원숭이도 피 별로 없어. 야, 거점 트레, 여기. 위도우랑 트레 있어.
너 이거 내가 길 못하게 막을게.
이거 아나, 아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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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부터.
얘도 내가 막을게, 이거.
윈선 바로 봐, 윈선 바로 보면 돼요.
못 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날 치료.
아유.
아, 이거 좀 이따 깨우자, 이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윈선 필, 송하나도 필.
와, 이게 터져?
아, 송하나 필인데, 이거.
윈스님 나와봐.
디바팡.
윈스 뽕 중이.
야, 루시오 위에, 루시오 위에, 루시오.
슬슬
근데 불이랑 윈스.
날 멈출 수 없어.
어, 루시오.
아, 이게 왜 안 되냐, 진짜로. 하, 미치겠다, 진짜.
응.
제기.
위도우 정면 있지. 나이스.
가자, 가자. 바로 더 가자. 아, 나 산다, 나 산다.
아유, 아, 가자, 가자.
나 산다, 나 산다, 미코님.
아, 우리 아나가 없는데?
민선이 힐 받고 가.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괜찮아, 힐 받고 가자, 힐 받고.
돌아볼래, 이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트레 짤, 트레 짤. 거점, 거점부터.
위, 에, 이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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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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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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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먹었어, 먹었어.
방해 없이. 점수 사 대 사.
좀 조금 밀거든요, 웬만하면.
사,
아, 밀기만 하면 돼요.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 보여, 위치가 안 보여, 애들.
위도 안 보여, 위도 안 보여, 위도 안 보여.
현재 오리사, 오리사 둔피 위에.
자,
이거, 윈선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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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봐. 여기서 먹어보자, 이거. 상대 리퍼도 있다, 리퍼도 있다. 리퍼 삼 층에 있다, 어.
오케이, 스펠 없는데? 어, 힐 밴. 우리 힐 밴 healer들 다 맞아.
아, 쟤네 위도우도 있어, 위도우도 있어, 위도우도 있어, 위도우도 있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망령 없어, 이거.
이거 알아볼래, 이거 같이? 아나카, 아나카, 아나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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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들어와줘, 들어와줘, 들어와줘.
나 앞에 위도 있어.
들어와줄래, 이거? 애들아. 안에, 안에 둠피스 있다.
둠피보다.
뭉쳐있지 마. 네, 나, 나 죽어도 돼. 난 죽어도 돼. 괜찮아. 어차피 송하나야. 어차피 송하나야.
끝이.
리스폰 맞추려나? 제발, 제발.
맞췄.
와우.
아.
A 거점을
아, 루시오, 루시오 데리고 와요, 디바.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내가, 아니, 갈 수 있는데 금방 가는데, 나? 가게, 가게. 어, 왼쪽으로 왔다 와. 어, 왼쪽으로 와봐. 간다, 간다. 가자, 가자. 뛰자, 뛰자. 이거 뛰자, 빨리.
어, 겐지 힐 줘봐.
아, 나, 아, 아니. 이거, 이쪽으로 아예 가지 말자, 이거. 그냥 이거 좁은 걸 갔다가 윈스님이 나랑 같이 뛰면 되는 건데, 이거, 애초에. 아, 하게, 하게, 하게. 안포 가도 돼.
공 돌릴게.
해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이렇게 궁 썼어.
리퍼카, 리퍼카, 리퍼카.
못 살려줘.
루시, 아나님, 모이라, 모이라. 아나님, 모이라, 아나님, 모이라.
아.
점수 오 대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상대 윈스턴이야. 이거 몰라. 준비 돈다, 준비 돈다. 애들 다 삼천 먹는다, 이거.
아, 아나.
아, 내가 터졌다, 이거. 아, 위도 때문에. 우리 힐 케어 바꾸러 갈래, 이거? 나 메카 타거든, 이제.
겐지 보러 가. 어, 나 힐 밴. 조졌다. 나 힐,
이거 뻥 시켜놨어요. 이거 빨리 송 하나부터 잡고 가자, 이거. 송 하나 잡고 가자.
천천히, 천천히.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야, 여기 애들 다 나한테 어그로 걸렸다. 여기, 여기, 어, 밑에 다 있어, 애들. 아, 이 새끼들 뭐야.
맞아.
맨 막턴 가볼까? 이거 맨 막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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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내가 빨리 볼게, 내가 빨리 볼게. 죽었어, 나 이제.
아나 필, 아나 필.
야, 위도우 잘랐어, 위도우 잘랐어. 천천히 해봐.
우리 필, 아, 좀 필, 좀 필.
위도우 빨.
오케이. 아, 궁 왜 써?
아, 궁 쓰지 말지? 형, 우리 비비는 건데, 어차피 이거. 와, 이거 비트 오반데 좀 약간. 아니잖아, 이거 님들 질 수가 있어요, 이거 방금. 좀 막는다고 생각을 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윈스턴 잔다.
또 하나, 아, 이거 또 하나 못 이거.
디바 딸피, 디바 딸피. 이거 내가 깰게.
뒤 아파, 뒤 아파, 뒤 아파.
윈스 딸피.
민석아, 민석아. 둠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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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필.
브리 딸, 아, 둠피 딸피. 저, 트레드 필, 트레드 필.
둠피, 둠피필, 둠피필, 둠피필. 야, 둠피궁 빼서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아나한테 간다. 필, 필, 필.
둠피필, 둠피필, 둠피필. 저걸 잡아야 돼, 이제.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우리 이거 뽕겐지 되거든. 아니, 아니, 뽕겐지 해야 돼, 뽕겐지 해야 돼, 이거는.
아니야.
뽕, 뽕만 쓰고 바꿔도 돼요. 어, 이따, 이따가 뽕을 써야 돼요, 무조건. 상대 수비는 쟤네 비트 없단 말이야, 아직.
있지, 있지. 어?
리퍼 나왔거든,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겐지님이 그냥 달라고 해야 돼, 무조건 말해줘야 돼, 이거.
어, 나 둠피한테. 오, 날라당겨. 둠피 뒤에, 둠피 뒤에. 아나 쪽에, 우리. 우리 아나 지켜줘요.
이거 나 케어줄래, 이거? 아이고, 이거 내려서 케어야 돼.
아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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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잔다. 리퍼 컷, 리퍼 컷, 리퍼 컷.
윈스 딸피, 윈스 딸피, 윈스 딸피.
오케이, 윈스턴 본다. 이거 디바 본다, 디바 본다, 디바 필이야, 저거. 어저 루시 하나, 루시 하나. 디바 본다, 디바 본다. 이거. 디바 본다, 이거. 나 왜 무승부 하는지 알 것 같은데, 이걸. 내가 볼 때는.